여러분, 은퇴 이후의 삶을 어디에서 보내고 싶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노후는 따뜻한 곳에서 적은 돈으로 그리고 안전하게라는 세 가지 기준을 떠올리십니다. 오늘은 한국인 은퇴자들이 실제로 많이 선택하는 해외 거주국 TOP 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라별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시면서 본인에게 맞는 노후 생활의 그림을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TOP 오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는 최근 몇 년 사이 한국 은퇴자들이 주목하기 시작한 곳입니다. 특히 수도 쿠알라룸푸르와 조호르바루, 그리고 휴양지인 페낭이 인기죠. 장점. 의료 인프라가 발달했고 병원비가 한국의 절반 수준입니다. 한 달 생활비는 부부 기준 백오십만 이백만 원 선에서 가능합니다. 단점. 이슬람 문화권이라 생활 방식이 달라 적응이 필요합니다. 그래도 의료 교육 교통 인프라가 안정적이라 합리적인 은퇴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TOP 사 필리핀. 필리핀은 예전부터 한국인 은퇴자들에게 꾸준히 사랑받는 나라입니다. 마닐라, 세부, 다바오 같은 지역이 대표적이죠. 장점. 한 달 백이십만 백칠십만 원이면 충분히 생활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날씨, 풍부한 열대 과일, 바다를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은퇴 비자 에스알알브이 제도가 잘 되어 있어 장기 체류가 편리합니다. 단점. 의료 수준이 지역에 따라 차이가 큽니다. 특히 세부나 마닐라의 고급 주거단지는 한국인 커뮤니티가 잘 형성돼 있어 외로움을 덜 느낄 수 있습니다. TOP 삼 베트남. 베트남은 최근 십 년 사이 가장 빠르게 떠오른 은퇴 거주지 중 하나입니다. 다낭, 나트랑, 호찌민이 대표적인 선택지죠. 장점. 음식 문화가 한국인 입맛에 잘 맞습니다. 은퇴자보다는 세컨 라이프를 원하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고 있습니다. 단점. 베트남어 장벽이 크고 영어 사용률도 지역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도 다낭과 나트랑 같은 해안 도시에서는 한 달 백이십만 백팔십만 원으로도 충분히 바닷가 앞 생활을 즐길 수 있어 인기가 높습니다. TOP 이 태국. 태국은 한국인 은퇴자들이 가장 오래전부터 선택해온 전통적인 은퇴 거주지입니다. 치앙마이, 방콕, 파타야, 푸켓이 주요 거점입니다. 장점. 병원 수준이 세계적으로도 상위권이며 의료비가 한국의 삼천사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생활비는 한 달 부부 기준 백오십만 이백만 원 정도로 안정적입니다. 단점. 일부 지역은 관광객이 많아 물가가 비싸고 치안 문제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오 시간이면 닿을 수 있고 따뜻한 기후와 낮은 생활비 때문에 가장 현실적인 은퇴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TOP 일 캐나다. 조금 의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은퇴자 중 상당수는 여전히 캐나다를 선호합니다. 특히 밴쿠버, 토론토 같은 대도시에 한국 교민 사회가 크게 형성돼 있죠. 장점. 공공의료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자녀 유학이민과 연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 추운 겨울 날씨에 적응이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과 안정이라는 기준에서 캐나다는 은퇴 이후 자녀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좋은 선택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국인 은퇴자들이 많이 선택하는 해외 거주국 TOP 오를 살펴봤습니다. 말레이시아, 필리핀, 베트남, 태국, 그리고 캐나다. 각 나라는 저마다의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은퇴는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새로운 인생 이막의 시작입니다. 어디서 그 시간을 보낼지, 어떤 환경이 내 삶과 맞을지 미리 하나씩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은퇴 설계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알찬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